형 해설하셨나요 아까?
어?
해설 하셨나요?
아니 아까 그냥 옆에서 보기만 했어. 왜? 해. 너, 어, 야, 엊그제 지난번 술 많이 먹었어? 그래.
민수랑요?
어.
아, 많이 먹었죠 형님. 근데 뭐
아, 또 이제 다들 지쳐가지고 확실히 압박 못 오지.
저렇게 십 번이 너무 잘해버리니까.
아, 근데 십 분도 그렇지만 대부분 그냥 다, 다 잘해.
다 잘해. 다 공 돌릴 줄 알고.
어, 다 발이, 발이 좀 잘 맞는 것 같아.
빵꾸가 하나도 없어.
아, 이게 좀 아쉬운 게 근데
어.
아, 민호 하나 있었으면 그래도 약간 좀 그렇게 하기도 좀 웃기긴 한데 우리가 약간 공격적인 사람이 사실 많이 없으니까.
좀 약간 중간에서 좀 그렇게. 어.
아니면 뭐 홍간이라도 차라리 위에서 하면은 좀 날 것 같은데. 아까 일 쿼터 뛸 때는 사실 나 센터백 볼 때 그렇게 막 빡세다는 느낌 많이 안 들었거든. 근데 이제 우리가 위에서 현수랑 밖에 없으니까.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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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어, 안 돼.
아이고.
어, 얘기 많았어.
어디서 사이로 딱 들어가면 되는데. 어, 진짜 좋았다 이거. 와, 이거 너무 좋았다.
와. 아니, 우리 슛 찰 때마다 계속 상대 있어 앞에.
그러니까 아니.
운이 안 좋아. 없을 법도 한데.
넣어줘야 되는데. 짭, 짭, 짭. Good. 와, 뛰는 거 봐.
오, 오, 오. 파울, 파울이다.
아유.
진짜 빠르다.
와, 다 써 심지어.
와, 그 진짜 나무 야 진짜 규민이는 어떻게 저렇게 다이빙하냐.
막았을 거야 아마 자세.
와, 진짜 대단하다.
근데 저것도 알지. 무거우면은 아파서 아파서 <laughs>
안 돼. 어.
예?
무서워서 안 돼.
예?
아니 근데 진짜 내가 얘기 들었는데 실제
아, 압박 너무 지금 너무 세. 지금 압박 너무 세 진짜로.
됐다 이제 크로스 크로스 나이 크로스 나이스.
아, 더, 아,
오. 너무 너무
아이고 너무 좀
자리가 너무 끼는데 지금.
어, 그러니까.
에이.
조금 여유 있게 돌아도 되는데.
어, 어, 어.
오, 왜 바꿔?
음, 진짜 잘 사실.
제발? 아니,
저 이십삼 분 중에 좀 잘하던데.
어, 아니 다 다 다 잘해.
아까 그 중에도 잘하는 몇 명 있어. 개팅 같은 건 안 하죠.
요즘 나 한번 아니 한 요즘 그, 어 내일 저기 뭐야 애프터 만나는 사람 하나 있는데
소리 못 끄냐 이거? 어. 애프터는 너가 마음에 들어서 하는 거야?
아, 근데 뭐 나쁘지 않아서 근데 근데 어 근데 두- 나보다 두 살이 많아.
막 완전 마음에 드는 거 아니고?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뭐 괜찮거든?
어.
얼굴도 게- 다 예쁘 예쁘고 그냥 그런 느낌인데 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아 카톡이 너무 안 돼.
음. 뭐 직업이요. 좀 다른 바쁘신 거예요?
직업이 매니 그 약간 비서인데 대표이사 비서인데 그래서 존나 일찍 출근하고 막 그러더라고.
아.
그러니까 퇴근하고는 무조건 헬스만 갔다가 그냥 집에서 자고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내가 비서들을 아는데 카톡 할 시간 존나 많은데.
그러니까 어 야 근데 약간 근데
헬스 헬스장 갔다가 자- 주무시는 거예요?
어.
그게 비서가 아까 근데 그- 뭐 어, 뭐냐면 여- 여기가 씨비에스거든?
야, 아직 좀 보는 거 아니야 얘가?
씨비에스인데 어, 어 그러니까 뭐냐면 애초에 비서로 입사를 한 게 아니라 기자로 입사를 했다가 비서로 발령이 난 거야.
아, 방송국이.
죽겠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그 약간 좀 계약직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비서 말고 진짜 조금 똘똘한 애들 막 하는 그런 비서 있잖아.
응, 이거 넣으시.
뭐 어떤 비서인 줄 알아? 약간 삼성에서 조금 말 잡고 이런 애들 비서실을 올려 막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그 그런 느낌인 것 같거든.
그치 그치.
내가 생각했을 땐 나도 비서에 대한 그 뭐랄까 편견이 존나 많은 <laughs> 사람인데.
근데 비서들 원래 무기계약직으로 돌려줘. 운영직으로 바꿔주고.
근데 여기는 아니, 이 사람은 애초에 정규직으로 그렇게 입사해.
어, 이거 너무 좋다.
오.
오, 이거는
야 이거 완전 잡았네.
응.
그래가지고.
제대로 잡아.
그래가지고 된 케이스라 그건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존나 바, 바쁜 척을 하는 건지 바쁜 건지 모르겠는데 카톡을 씨발 아 존나 안 해.
근데 약간 좀 애프터 만나보고 얘, 얘도 긴가민가 하니까 조금 각 제가
어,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어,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일 한 내일이 약간 좀 변수일 듯.
분, 분수령이에요? 네.
카톡을 뭐 얼마나 안 하는데?
어, 내일이 하루에 한 두 개씩 해, 세 개씩.
어?
아 그래? 너무 안 하긴 하네. 밤에 밤에도 좀 안 보내?
어, 어, 진짜.
한 다섯 개도 안 보내나? 다섯 개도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어, 씨발.
아이고, 까비. 다시 밀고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오늘 근데 역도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치, 쳐, 배로 배로 이렇게
응. 치어 올리라 그래? 약간 그게 어.
치, 치는 느낌 있거든? 그것 때문에 여기 존나 아프네. 여기 멍들었겠다. 이거
아니 죄송 얼마나 얼마나 세게 박으려고 역도까지 하는 거야.
와, 패스 질이 너무 좋다.
<laughs> 씨. 어?
스킬이지 스킬.
다 써줘야 돼.
그러니까 배, 어, 얼마나 더 기교를 부리려고 침대 위에서. 아,
아파서 그 다 쉬는 그 <laughs> 기간을 확실하게.
이스. 제, 박 박재성한테 간 여자는 한 번 간 여자 돌아오지 않는다.
아 그 사십오 분에 바꿔주기로 했는데 일단 조용히 해봐야겠다.
이스. 그러니까 이스. 바꾸지 마.
아 지금 너무 그 볼터치가 너무 안 돼.
뭘 바꿔 지금.
아 힘드니까.
아, 지- 에너지 레벨이 확실히 안 올라오면은
근데 에너지 레벨은 이미 나이가 오를 수 있는 나이가 아니어서 한진처럼 좀 살 빼고 체력이라도 키워야 되는데 지금 살을, 살이 너무 안 빠지네.
아 그러니까 어.
회사에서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러니까 술 먹으면 그래.
호르몬 다 망가져 있는 것 같아 진짜. 저 사람 뭔가 스타일이 되게 그 신, 신동 같다.
응.
신동호.
와, 진짜 좋네.
어? 저, 저 사람 또 그 성동이가 또 그거 해쳐줘야 제맛인데.
<laughs> 못 나오게 해야 되는데. 아, 나와버렸어.
성동이랑 또 그 눈빛 교환 한번 해줘야 이제 헌팅 포차나. 아, 저 사람 또. 씨. 아우, 겹쳤다.
겹겹이 싸서 지금 잘, 저희가 잘 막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와, 너무 유연하다.
아니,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어차피 오른발이야. 어차피 오른발. 어차피 오른발이야.
발넣지 말고 그치 발넣지 말고 지켜야 돼.
어차피 오른발.
슈팅 못하게만 그냥 막아야 돼.
저 사람이 있는가 보다. 저 사람.
어떻게 할까, 이거.
음.
아. 와, 이것도 막아, 규민이는?
와, 저거. 야, 야 근데 이미 저거 알았어 얼로 찰지를. 어, 대단하다. 집중력이. 씨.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나올 수 있을까? 오, 현수, 제발. 와.
저거 안 무섭나? 저거 근데 걸릴 거 알고 치는 걸 텐데. 나는 넘어지면 아프단 말이지.
우리는 우리 교체 타이밍 아닌데 저희도 같이 들어갈까요, 형님?
어?
저희 교체 타이밍 아니긴 한데 같이 들어갈까요?
우리 좀만 너 들어가면 들어가.
아, 사, 사사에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너 어디 너 누구랑?
우리 사사에 들어가자 그러면 사사에.
네. 사사에 태욱이 형이랑 바꾸고 가지고. 태욱이 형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아이고 너무 세. 됐어.
오, 멋있다. 아, 이렇게 준비하실까요? 일 분 정도.
준비해 준비해. 니, 니들 준비해 니들 준비해.
아, 재호 good! Referee 교체할게요. 야, 현성이 형 윙백. 현성이 형 지인분. 자, 수고하셨습니다. 원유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아, 좋다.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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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아줘. 자리 잡아줘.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이십 가운데 이십. 가운데 이십. 와씨.
나오자 나오자.
고이 아니야, 고이 아니야. 괜찮아, 조심 조심. 괜찮아? 뒤에서 오다가 맞았어. 괜찮아, 병원? Good. 그 앞에 많다. 우리 그 가운데 돌리자. 교체할게요, referee. 끝까지 준비 끝까지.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해봐. 나이스. 네, 자신 있게. 그렇지. 고생했어.
아, 아 우리 너무 아까운 거 같다, 그치?
어, 마음아. 어, 오다 가서 받아야 돼. 오케이.
아,
아, 좀 침착하게 받아주면 좋은데. 원터치가.
트래핑 너무 쳤지?
어, 그러니까 터치가 너무. 근데 이게 결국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뭐 기본기 그런 것도 있지만은 마음이 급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응, 응. 아, 그렇지.
어, 빨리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맞아.
왜냐면 나도 그렇거든. 존나 그냥 쉽게 쉽게 잡으면 되는데 그게 안 돼. 왜 급하니까. 빨리 이거 처리하고 싶으니까. 그게 잘 안 돼.
되게 천천히 하라는 게 축구의 약간 본질 아니냐?
그, 그니까.
어른들이 막 천천히 하라는 게.
어. 근데 공이 오면 당연히 뭔가를 빨리 사람들이 막 나 쫓아오고 막 하니까 무섭지. 어쩔 수 없어.
아, 우리 압박은 좋은데. 겹쳐, 겹쳐. 붙여, 붙여. 그치. 아, 한번 주고 가.
뒤에 간다.
아, 나이스 해결. 해결을 잘해. 해결해야 돼. 어?
해결사.
아니, 회사 어디 공, 공고 보는데 진짜 실제로 어떤, 그러니까 거기 직무 직무가 문제 해결사야.
음.
<laughs>
그게 뭐야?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그냥 약간 좀 관리직 쪽인데 인사 쪽에 있는 그런 데인데 씨발 아 <laughs> 역도야 역파. 씨발 공차 오기 전에 공차로 오기 전에 역도를 누가 하냐고 <laughs> 씨발 진짜 진짜 씨 역도 상상할 수 없는 배치기를 이렇게 한대. 배치기 배치기를 존나 시킨대.
아, 끌어올리는 거?
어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아니 배치기 씨발 그렇게 연습해서 얼마나 어떻게 하려 얼마나 더.
응. 와, 재성이 진짜 묵직해 보인다. 오, 아,
완전 육탄전이다. 육탄전 지금 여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막 빡세게 하니까 지기 싫어가지고 너무 존나 쓰고 그지?
음, 음,
내가 봤을 때 여기도 발이 좀 잘 맞지만 젊은 사람이 없어.
젊은 사람,
어, 뭐 이제 다 나이대가 우리보다 위거나 아니면 아니면 우리끼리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힘든 거지.
음, 좀 덜 뛰나?
힘든 거지 힘든 거.
아, 오,
아
실수 누가 덜 하냐는 거지.
그치.
와, 저 사람 스프린트 뒤졌다. 와, 규민이 봐. 이피엘 본 것 같아.
야, 야, 규민이는 지금도 웬만하면 그냥 <laughs> 갈 수 있지 않나?
<laughs> 이피엘가?
아니 그니까, 그니까 아 이 패까지는 아니어도 한 사 부는 그래도 가지 않겠냐? 아닌가? 또 그 세 개는 또 높나? 하긴 뭐 여러 가지 능력이 필요하니까. 근데 선방으로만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 선방률은 사 부급이긴 해. 솔직히 삼, 사 부급.
조, 조계급인데?
어. 어.
조, 누구더라?
조현, 조현우?
어,
이거 왜냐면 저거는 솔직히 타고나는 거잖아.
음, 맞아.
반사신경이나 이런 거. 음, 존나 좋은데?
오늘 규민이 아니었으면 두, 두 배 정도 더 먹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존나 먹혔어. 잘했어, 잘했어. 무조건 걷어야 돼. 안 되겠으면 저기서 괜히 만들려고 하지 마. 무조건 클리어야.
뭐 교회 잘 하고 왔어?
아, 오늘 좀 일찍 끝나가지고 그래도 한 아홉 시, 한 아홉 시 좀 끝나, 지나서 끝났어가지고.
응.
아, 근데 또 집 가려고 하니까 또 그 여의도 거기 지금 막 불꽃 그것 때문에 막 막히고 이래가지고 아씨.
아, 그래? 아, 그 대로?
음, 똑같네. 그래가지고 그래 돌아가야 되는데 아씨 그냥 동찰 하나 보러 가야겠다.
좀 밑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늘 어차피 늦게까지 하니까. 그래서 왔지.
아,
어, 선생님이 왜 이렇게 자꾸 끌지? 어? 그냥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데 끌! 어?
절대 없다.
그러니까 아,
조졌다, 이거. 와, 다행이다.
아, 잘 나왔다. 아우, 좋다 좋다.
오, 아, 오, 아,
방금 좋았다. 원터치로. 아, 은우 잘 떴는데 은우도. 은우야 계속 거기 지켜! 지켜!
아, 아까 현수 슛 때린 거만 들어갔을 것 같아.
와, 근데 그거 진짜 존나 잘 때렸는데 맞고선 어떻게 또 그거를 어, 그러니까.
키퍼, 키퍼 못 따라갔었어. 그건 그냥 진짜 재수가 안 좋아. 얼마나 축구하는 거지? 와,
씨발 황소가 뛰는 거 같네. 야, 씨 진짜.
성남 항상.
어?
오.
황소가 뛰는 거 같네. 봐야 돼, 봐야 돼, 성동이 봐야 돼.
어, 찝혔다. 아, 여기서 풀어 나오네. 아, 씨.
아, good.
잠시, 잠시.
아씨, 잘 뺐다 이거. 얘네도 이제 여기야 뭐 지키기만 하면 되니까 급할 필요가 없네.
음.
아, 아니, 그러니까 상현이가 보면은 확실히 그게 있어.
상윤이가 빡세게 뛰네. 앞발이?
어, 진짜 그 앞발이 현상이 있어가지고. 야, 그러니까 씨 그렇게 공, 그러니까 맨날 공부할 때 그렇게 며칠씩 밤새가면서 무조건 애교 받으려고 했지.
공, 공부를 잘해?
차석 아닌가 차석?
경영?
어, 졸업.
어,
차석 졸업인가 그럴걸? 내가 알기로는.
지리네.
그래서 상현이가 아마 대표로 그 뭐 그 졸업장 받는 거 그거 아마 했을 거야.
응.
졸업할 때.
오, 야, 잠깐.
아이씨, 좆됐다.
역도.
<laughs> 씨발 역도. 아, 죄송. 존나 몸 큰 놈이 저렇게 흐물흐물거리니까 존나 웃기네.
음.
<laughs> 씨발.
역도에.
역도, 씨, 역도가 오늘 존나 웃기다. 얘가, 얘가 지금 헬스 다시 시작한 것도 요즘 소개팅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소개팅 한대 요즘 계속.
음. 음. 아. 아. 살 좀 빼려고?
어. 아 이거
다시 줘야지. 오.
우와!
오.
아,
야, 이것도 골대 맞아? 아. 아쉽네.
아 주한이 잘 버텨주네.
역도. 어. 아, 좋았는데, 근데.
아 근데 바, 아, 방금 주한이가 되게 잘 버텨줬다.
음.
저,
상윤이도 되게 그 팀플레이 좋다, 진짜.
어.
축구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 상윤이. 그냥 머리가 좋은 건가?
으씨. 그냥 머리가 좋은 거.
<laughs>
아 애매했어 애매했어. 야, 씨, 야, 저걸 또 잡아? 아니, 왜, 야, 공들을 왜 다 버리지 않냐?
음.
대단하다.
<laughs>
아니, 흘리는 게 없어. 어, 야, 이, 아, 이거 조금 애매. 아니, 보면은 세컨 볼이나 이런 걸 했을 때 끝까지 가가지고 그 공을 항상 지키더라.
음. 음.
그걸 잘해.
빡센 팀은 그 한 번이 더 있어서 힘들어.
어. 어. 어.
제치고 나가도 뒤에서 발 들어오고.
응. 아까 방금 같은 경우도 사실 그냥 나가는 거잖아.
음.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는데 끝까지 가가지고 그걸 또 살리잖아. 그래서 또 기회를 만들잖아.
그니까.
한 발 더 뛰어야 돼, 한 발.
우와.
들어갔지.
어.
와.
끝났다. 아니, 지금 이십오 분이야. 지금 이십, 이십오 분. 야, 근데 이거는 어떻게 먹냐, 씨.
음, 음,
야, 근데 잘 뛰었어.
음.
뛰기는 또 규민이도. 템 빼?
누가, 누가, 누가 들어갔지?
어?
누가 들어갔지?
저 사람, 저 사람. 눌러, 눌러, 이 이제. 사람인지 이 사람인지. 파란 축구한지 저 형광 축구한지 저 둘 중에 하나 넣었어. 아.
한 골만 넣자.
와.
아, 이것도 어렵다. 그치? 끝까지 잘했는데.
아.
음. 한 골만 못 넣었다.
야, 씨.
아, 너무 아쉬운 거야.
아쉽다. 어. 그러니까 이게 결국 아, 이게 누가 하나 혈 뚫어줄 게 필요한데 그게 안 뚫려서.
음, 음.
와, 씨, 저 킥이 저런 거 하고 싶다.
와.
센터백들이 확실히 저런 킥력이 하나 있긴 있어야 되는데, 그지?
음,
약간 교회에서도, 근데 교회에서는 주로 센터백 뛰니까
음.
이제 나한테 좀 약간 기대하는 약간 그런 게 좀 약간 그런 거거든.
한 번에 싹 나가는 거?
아, 한 번에 싹 찢어주는 패스.
그거 어렵지, 근데.
우와.
음, 뭐야.
야, 나는 이- 지금 저렇게 뛸 힘이 있어?
이씨, 근데.
으스.